거예요. 자, 도로 설치에다가 피해줬다? 보상에 대해서는 뭐예요? 도로법. 철도 설치하다 피해줬다? 뭐예요? 철도법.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따로 법률로 정한다. 시험에서 뭐 공시법이나 국토계획법으로 정한다면 틀린 겁니다. 조심하셔야겠어요. 자, 이제 공동구가 나오는데요. 공동구. 자, 공동구의 뜻이 나오죠? 공동구도 시험에 요즘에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요. 그러면 공동구가요, 어, 여러분들 실제로 보면은 국토계획법과 시행령에서 법조문 수가 제일 많은 게 공동구예요. 왜 법조문 수가 제일 많을까요? 중요해서 그런가? 그거 아닙니다. 공동구 법조문 수가 많은 건 중요한 게 아니라 공동구 말고 다른 기반시설들은요, 다 특별법이 있어요. 자, 도로? 도로법 있고요. 철도는 철도법, 주차장은요, 주차장법 다 있어요. 하천은 하천법 있고요. 아, 다른 기반시설들은 다 특별법이 있는데 공동구만큼은요, 특별법이 없어요. 그래서 공동구에 필요한 모든 법조문은요, 다 국토계획법과 시행령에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공동구 관련된 법조문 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그 많은 것을 다 공부한다는 건 쉽지 않아요. 핵심 내용들 중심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공동구의 의, 어, 공동구의 모든 것은 다 국토계획법과 시행령에 나옵니다. 자, 공동구는 전기, 가스, 수도, 전기, 가스, 수도죠. 예. 어, 유류가 안 나오죠. 그렇죠? 기름이 안 나와요. 전기, 가스, 수도 등의 공급 설비, 통신시설, 하수도 시설 등 지하 매설물을 공동 수용함으로써 미관 개선, 도로 구조 보전, 교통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지하에 설치하는 시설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공동구를 갖다가 처음 제가 느낀 게요. 어, 원래 이제 우리 전봇대가 많잖아요, 도시에는요. 전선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예전에 이제 분당 신도시가 완공이 되고 난 다음에 분당에 사는 친구를 만나 제가 가봤습니다. 도시가 너무 깨끗한 거예요. 물론 신도시니까 깨끗하겠죠. 근데 이렇게 둘러봤더니요, 전봇대가 안 보이는 거예요. 어? 어, 우리 동네는 전봇대가 많은데 여긴 전봇대가 왜 안 보이지? 바로 신도시 지하에다가 터널을 만든 겁니다. 그 안에다가 수도, 무슨 뭐 전기선, 전화선, 케이블선 있죠? 다 집어넣는 겁니다. 만약에 뭐 전기선이 고장났다? 뚜껑 열고 기술자가 들어가서 그것만 딱 수리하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자, 아, 이게 바로 공동구구나. 이렇게 알았던 거죠. 근데 이제 예전에, 어, 우리가 길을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자, 아침에 출근하려고 이렇게 차를 타고 지나갑니다.
그랬더니 이제 길을 딱 막아버린 거예요. 막고 옆에 이렇게 간판이 있죠. 공사 중 돌아가시오. 옆에다가 어, 혼을 담은 시공 써 있습니다. 혼을 담은 시공, 무슨 무슨 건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사 중 돌아가시오. 아, 봤더니 어, 상수도관 어, 교체 공사라는 거예요. 또 지각했습니다. 또 몇 달 있더니요, 똑같은 데를 또 파고 있어요. 왜 그런가 봤더니 이번엔 하수도관 교체공사, 다음에는 가스관 교체공사. 도를 항상 어, 파고 공사하고 다시 아스팔트를 깔고 그거 다시 또 까고 그러면요, 어, 교통의 원활한 소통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도로를 매일 까죠. 도로 구조가 보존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전봇대 같은 게 이렇게 있으면은요, 이 전선 때문에요, 어, 요거, 어, 미관이 안 좋아지죠. 그래서, 어, 공동구를 설치하는 목적은 미관 개선, 도로 구조 보존, 교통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어디에다가요? 지하에 설치하는 시설물, 이것을 공동구라고 한다. 이렇게 개념을 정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험 문제에 계속 나오는 게 이거죠. 공동구는 어디에 설치해야 되는가? 공동구 설치 대상 지역이 시험에 계속 출제가 됩니다. 자, 다음에 해당하는 지역, 지구, 구역, 우리 지역 등이라 그럽니다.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밑에는 이거 다 신도시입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신도시예요. 우리 신도시를 만들게 되는 근거 법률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자, 신도시를 만드는 근거 법률이 다양한데, 어, 여기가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할 때, 초과하는 경우는 해당 지역 등에서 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자, 이 사업 시행자라 그래요. 의무적으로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 의무예요. 이게 의무가 되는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 의무. 자, 일 번에 도시개발법에 따른 도시개발구역. 도시개발 사업으로 신도시 만들죠. 도시개발구역. 어, 택지개발촉진법에 따른 택지개발지구. 우리 제삼 기 신도시가 발표가 됐죠. 삼 기 신도시는 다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우리 신도시 만들 때 가장 많이 쓰는 법이 택지개발촉진법이고요. 어, 택지개발지구입니다. 그래서 하남 미사지구, 파주 운정지구, 인천 검단지구 다 택지개발지구고요. 어, 경제자유구역의 지정 및 운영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경제자유구역, 송도 같은데, 송도 신도시, 아, 이게 경제자유구역, 이 법으로 만들었죠.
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정비구역, 뭐 재개발구역 같은데, 어, 재개발도 사업 규모가 크면 거의 신도시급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몇천 세대. 지금 이제 한남동 같은 데 있잖아요. 한남동 같은데, 거기 재개발 사업하죠. 어, 뉴타운 사업 안에 어, 재개발이 들어가 있는데, 거기 뭐 삼 구역만 해도, 한남 삼 구역만 해도 몇천 세대 되지 않습니까? 거의 뭐 신도시급이죠. 예, 정비구역. 그 다음에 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 중에서 공공주택특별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공공주택지구라는 게 있어요. 이 공공주택지구요, 옛날에는 보금자리 주택을 했습니다. 근데 이 보금자리라는 말이 별로 안 좋대요. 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지나가시는데, 저 할아버지 할머니 어디 사세요? 우리 보금자리 주택에. 보금자리면 왠지 어울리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명칭을 바꿨습니다. 공공주택으로. 그래서 보금자리 주택을 공공주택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보금자리 어, 주택 전에 우리가 주공아파트라고 그랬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어렸을 때는 주공아파트. 그게 이제 보금자리 주택. 지금은 공공주택 명칭이 바뀐 거예요. 엘에이치공사가 짓죠? 공공주택지구 요것도 거의 신도시급이죠. 그 다음에 도청 이전을 위한 도시건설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도청 이전 신도시. 어, 우리 전라남도 도청이 어디 있습니까? 무안으로 갔죠. 무안이 바로 도청 이전 신도시입니다. 도청을 다른 데로 옮겼을 때 거기서 옮긴 곳에 새로운 신도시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전라남도 무안, 이 양파가 많이 나온다던데, 어, 거기서 어, 도청 이전 신도시 면적이 얼마예요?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할 때는 의무적으로 공동구 설치해야 한다. 이게 이제 시험에 계속 나왔죠. 이거 꼭 알아두시고, 여기 보면은 어, 안 나온 거 산업단지 안 나오죠? 뭐 산업단지 이런 게 안 나온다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틀린 지문으로 출제될 수가 있으니까 체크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공동구 설치의 타당성 검토가 나왔어요. 자, 공동구 설치의 타당성 검토입니다. 도로법에 따른 도로관리청은요, 지하 매설물의 빈번한 설치. 자, 지하 매설물의 빈번한 설치. 이게 가스관, 뭐 수도관, 상수도관, 하수도관 이런 거죠. 설치 및 유지관리 등의 행위로 인해서 도로 구조의 보존, 매일 파야 돼. 안전하고 원활한 교-, 도로교통의 확보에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에는 공동구 설치 타당성을 검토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공동구 설치 타당성을 검토해야 될 주어가 어디예요? 도로관리청. 여섯 명 시장 군수가 아니네요. 여섯 명 시장 군수와 도로관리청이요. 공동구 설치의 타당성을 검토해야 되고요. 이 경우 재정 여건 및 설치 우선순위 등을 고려해서 단계적으로 공동구가 설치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타당성 검토에 대한 조문이 나왔네요. 근데 이제 공동구 수용 의무, 이것도 시험에 몇 번 나왔죠. 자, 공동구가 설치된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공동구에 수용하여야 할 시설이 모두 수용되도록 해야 된다. 공동구 설치가 돼 있을 때는 공동구에 수용해야 될 시설은 모두 수용되도록 해야 된답니다. 이게 이제 수용 의무고요. 뭐 공동구 수용 의무를 위반했을 때, 또 하나, 둘, 셋 위반하면은요, 어, 이 년 이하의 징역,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는이에요. 또는 이천만 원, 어, 이천만 원, 어, 이하의, 이하의, 어, 벌금에 처해집니다. 벌금을 부과할 수 있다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할 수가 있다. 이 처벌 규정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자, 어느 신도시에다가 지하에 공동구를 설치했는데요. 한국전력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전봇대를 세워왔다. 우리는 그래도 전봇대 세우겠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공동구 설치해서 전선을 지하에다가 수용하라 그랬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하던 대로 전봇대 설치하겠다? 이거 안 된다는 거죠. 공동구가 설치가 되면 공동구에 수용돼야 될 시설은 다 공동구에 수용하도록 해야 되고요. 이거 하나만 더 정리하면은요. 그게, 어, 가스관이나, 가스관이나, 어, 하수도관일 때는요. 공동구 협의회라는 게 있어요. 공동구 협의회. 공동구 협의회의, 어, 심의를 거쳐야 됩니다. 공동구 협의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요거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왜냐 그러면 공동구에다 넣기에 좀 찝찝한 것이 어떤 거예요? 찜찜한 거. 가스관. 공동구에 넣기 좀 그렇죠. 하수도관. 좀 그렇잖아요. 공동구에, 어, 다른 게 고장났을 때는요, 좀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는데, 가스관이 고장났다? 공동구 뚜껑 문 열었을 때 가스 폭발할 수도 있죠.
하수도 물 넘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스관하고 하수도관을 공동구에 설치할 때는요, 공동구 협의의 심의를 거쳐야 된다. 요것도 대통령령에 나오는 건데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공동구에 수용돼야 하는 시설물의 설치 기준 등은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공동구를 설치하는 비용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공동구 설치 비용. 자, 비용 부담의 주체가 나왔습니다. 비용 부담의 주체. 자, 공동구를 설치할 때, 자, 개량하는 경우 포함해서요. 공동구 설치에 필요한 비용은 국토계획법 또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른 특별한 규정이 있으면 거기에 따르고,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공동구 점용 예정자와 사업 시행자가 부담합니다. 그러면 공동구 점용 예정자, 수도관 설치할 곳, 하수도, 하수도관 설치하는 그 주체, 거기가 공동구 점용 예정자가 되는 거예요. 공동구를 점용해서 쓰는 사람, 하수도관 관리하는 자, 뭐 상수도관 관리하는 자, 가스관 관리하는 자, 이런 자들이 다 공동구 점용 예정자고, 그 다음에 공동구를 설치하는 사업 시행자, 둘이서 하는 거예요. 둘이서. 그래서 비용 부담의 주체는 공동구 점용 예정자, 사업 시행자가 이것을 이제 부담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용의 보조 또는 융자가 나오는데요. 보조 또는 융자. 공동구 점용 예정자와 사업 시행자가 공동구 설치 비용을 부담하는 경우, 경우. 자, 공동구 점용 예정자, 사업 시행자, 공동구 설치 비용을 부담하는 경우, 국가, 어, 특별시장, 어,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는 공동구의 원활한 설치를 위해서 그 비용의 일부, 일부고요. 이거 전부가 아닙니다. 일부를 보조 또는 융자할 수 있다. 그러면 여섯 명 시장 군수, 행정의 어, 책임자, 어, 지자체 행정의 책임자 여섯 명 시장 군수에다가 국가까지예요. 여섯 명 시장 군수와 국가는요. 그래서 공동구의 원활한 설치를 위해서 그 비용의 일부라 그랬죠? 일부. 일부를 보조하거나 또는 융자할 수 있답니다. 전부는 아니다. 일부만, 일부. 예.
자, 이제 안전 및 유지 관리 계획이라는 게 나와요. 어, 요것도 시험에 몇 번 출제가 됐죠? 공동구 관리자는요, 오 년마다 합니다. 오 년. 십 년이면 강산이 바뀌죠. 강산 바뀌기 전에 오 년마다 해당 공동구의 안전 및 유지관리 계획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수립 시행해야 됩니다. 이거 십 년으로 나올 거라고요. 십 년 X. 십 년이라 오 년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법에서 오 년짜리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자주 나오니까 몇 년 몇 년 하는 거 있죠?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이제 안전점검이 나오는데 공동구 관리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어, 일 년에 일 회 이상, 자, 일 년에 일 회 이상 공동구의 안전점검, 안전점검을, 어, 실시해야 됩니다. 일 년에 일 회 이상. 예. 공동구 관리자는요, 어, 여섯 명을 말해요. 여섯 명 시장 군수가 공동구 관리자예요. 아, 그러면 시장 군수 여섯 명은요, 진짜 하는 일이 많네요. 공동구 관리까지 해야 돼요. 뭐 퇴근할 때는 이제 땅속으로 퇴근해야겠네요. 그치? 한 번씩 보면서. 예. 안전점검 결과 이상이 있다고 인정되는 때는 지체 없이 정밀안전, 어, 진단, 보수, 보강 등 필요한 조치를, 어, 해야 됩니다. 주어는 공동구 관리자, 관리자는 여섯 명 시장 군수라 그랬습니다. 자, 이제 공동구 협의회가 나왔죠. 공동구 관리자는 공동구 설치 관리에 관한 주요 사항의, 주요 사항의 심의 또는 자문을 하기 위해서 공동구 협의회를 둘 수 있다. 둘 수 있다 뭐예요? 어, 임의기관입니다. 반드시 둬야 되는 게 아니라 공동구 협의회는 둘 수 있다 임의기관이고, 미리 말씀한 것처럼요, 공동협의회 심의를 거쳐야 되는 것이 아까 가스관하고요, 어, 하수도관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심의를 거쳐서 공동구에, 어, 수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스관, 하수도관은 공동구 협의회 심의를 거쳐서 공동구에, 어, 수용해야 된다는 거. 물론 시험에도 출제된 바가 있죠. 예. 자, 이제 관리 비용, 공동구 관리 비용의 이제 부담을 어떻게 할 것이냐. 공동구 관리에 소요되는 비용은 공동구를 점용하는 자가 함께 부담. 아, 공동구를, 어, 점용하는 자, 점유해서 사용하는 것을 점용이라 그래요. 점유해서 사용하는 거. 공동구를 점용하는 자가 함께 부담하되 부담 비율은 점용 면적 고려합니다.
많이 점용을 많이 내겠네요. 그렇죠? 점용 면적을 고려해서 공동구 관리자가 정하고요. 공동구 관리자는 공동구의 관리에 드는 비용을 연 이 회, 일 년에 이 회로 분할해서 납부하게 해야 됩니다. 연 이 회 분할 납부. 공동구 설치 비용을 부담하지 아니한 자, 부담액을 완납하지 아니한 자도 물론 포함합니다. 자, 공동구를 점용하거나 사용하려면 그 공동구를 관리하는 공동구 관리자의 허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요거 이제 우리 공부할 것이, 것이 있는데, 자, 공동구 설치 비용을 부담하지 아니한 자는 공동구를 사용할 수 없다? X예요. 허가 받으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구 설치 비용을 부담하지 아니한 자 또는 완납하지 아니한 자는 공동구를 사용할 수 없다면 틀려요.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허가를 받으면요. 예, 허가를 받으면 사용할 수 있는데, 그런데 우리 처벌 규정이 있어요. 공동구 설치 비용을 부담하지 아니한 자가 허가를 만약에 안 받고 어, 사용한다. 그랬을 때는요, 요때는 어, 천만 원 이하의, 천만 원 어, 이하의 어, 과태료 부과합니다. 과태료를 어, 부과해야 됩니다. 부과할 수 있답니다. 아, 그러면 우리 공동구에 대한 처벌 규정이 두 가지가 있네요. 공동구가 설치가 돼 있을 때 공동구에 수용해야 되는 시설을 수용하지 아니한 자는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 다음에 공동구 설치 비용을 부담하지 아니한 자가 허가를 안 받고 사용했을 때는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예요. 저는 이게 더, 어, 처벌이 더 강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돈도 안 내고 허가도 안 받고 썼다. 그러면 이게 징역이 이 년 아닌가 싶은데, 징역이 아니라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두 개를 바꿔서 시험에 내는 거, 요거 우리 조심해 주셔야겠죠. 자, 이제 광역시설. 자, 광역은 뭐예요? 두 개 이상의 도시를 전제로 할 때 광역이라는 말 쓰죠. 도로가 서울에서 뺑뺑 돌면 서울시 도시계획시설. 이게 옆에 어, 구리시로 넘어갔다. 광역시설이 됩니다. 그래서 이 광역시설의 설치 관리는요, 원칙이 시험에 나왔었죠? 이게 나왔습니다, 시험에. 광역시설의 설치 및 관리는 도시군 계획시설의 설치 관리에 관한 규정에 따른다. 이 시험 문제였어요. 왜 그럴까요? 도시군 계획시설과 광역시설은 근본적인 차이가 없다 그랬잖아요.
도로가 서울에서만 뺑뺑 돌면 서울시 도시계획시설. 이게 옆에 구리시 넘어갔다, 광명시 넘어갔다. 두 개 이상 도시를 전제로 하죠. 그때는 명칭은 광역시설로 바뀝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인 차이는 없죠. 그래서 광역시설의 설치 관리는 도시군 계획시설의 설치 관리에 관한 어, 규정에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예외가 있어요. 예외. 협약을 체결하거나 협의회를 구성해서 설치, 관리할 수 있는 예외가 있습니다. 관계특별시장부터 해서 어, 군수는 어, 협약을 체결하거나 어, 협의회 등을 구성해서 광역시설을 설치 관리할 수 있다. 어, 협약을 하거나 협의회 등을 구성해서 설치 관리할 수 있고, 다만 어, 협약의 체결이나 협의회 등의 구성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경우 그 시 또는 군이 같은 도에 속할 때에는 관할 도지사가 광역시설을 어, 설치 관리할 수도 있다. 그래서 어, 협약의 체결이나 협의회 등의 구성이 이루어지지 아니할 때 시 또는 군이 같은 도, 도에 속할 때는요. 이때는 도지사가 등장합니다. 도지사가 광역시설을 설치, 예, 관리할 수도 있다는 거 체크하시고, 자, 특수법인과 함정으로 나올 수 있죠. 국가계획이란 말이 나왔어요. 국가계획으로 설치하는 광역시설은 그 광역시설의 설치 관리를 사업 목적 또는 사업 종목으로 하여 다른 법률에 따라 설립된 법인이 설치, 어, 관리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어, 우리 케이티엑스 같은 거 있죠. 어, 국가계획으로 설치하는 광역시설이죠. 한국철도 어, 시설공단, 그렇죠? 한국철도 시설공단 있죠. 다른 법인이죠. 다 설립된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가 있죠. 그래서 국가계획으로 설치하는 광역시설 그랬는데, 우리 부동산 공법에서는요, 국가계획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다음에 따라, 따라 나오는 말이 국토부 장관이 따라 나와요. 근데 여기서는 국토부 장관이 안 나오는 유일한 법조문이 우리 시험법에서 이거예요. 그래서 다른 데서는 국가계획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뒤에 국토부 장관이 나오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국가계획이라는 단어가 나와도 국토부 장관이 따라 나오지 않는 유일한 법조문입니다. 우리 함정 뻔하겠죠. 함정. 국가계획으로 설치하는 광역시설은 국토부 장관이 이를 설치 관리해야 된다. X. 정답 뭐예요? 그 설치 관리를 사업 목적 또는 사업 종목으로 해서 다른 법률에 따라 설립된 법인, 설립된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해야지 옳은 지문이 된다는 거죠.
자, 이제 광역시설 설치에 대한 자금 지원이 나옵니다. 자, 지방자치단체는요, 환경오염입니다. 환경오염이 심하게 발생하거나 해당 지역 개발이 현저하게 위축될 우려가 있는 광역시설. 예를 들면 어떤 겁니까? 폐기물 처리시설 같은 거죠. 다른 지자체의 관할구역에 설치할 때는 다음에 정하는 바에 따라서 어, 일정한 규정에 정하는 바에 따라서, 그렇죠? 정하는 바에 따라 환경오염 방지를 위한 사업이나 해당 지역 주민의 편익을 증진시키기 위한 사업을 해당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시행하거나 이에 필요한 자금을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지원해야 된다. 의무입니다. 다른 법 특별한 규정이 있을 때는 그 법률에 따르고요. 그래서 우리가 폐기물 처리 시설을 어느 한 지자체에 설치하면요, 주변 지자체와 같이 쓸 수 있잖아요. 같이 쓰는 다른 지자체는요, 자금을 지원하여야 한답니다. 할 수 있다면 안 하고 말겠죠. 그렇죠? 그래서 지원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기반시설과 관련해서 어, 시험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이 정도 공부하시면 이쪽 파트에 나오는 한 두 문제 정도 되는 분량 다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합니다. 이토마토 증권 강연회 오월 구일 일요일.